찾아간 주소가 클라이밍장이었고 거기에 엘리라는 사람은 없다고 하더라고요.
우리 대표님 그 멀리까지 갔는데 허탕 쳤네요. <laughs> 협력사 미팅 끝나는 대로 여기서 퇴근해도 돼요?
그렇게 하세요. 아, 그리고 내일 비상섬유 SNS랑 홈페이지에 엘리 찾는다는 공고문 좀 게시해주세요. 네.
하루에 3번이나 만나고 우리 운명 같네.
장난 그만하시죠.
왜 남의 진심을 장난이라고 말하지? 혹시 알아요? 우리가 진짜 운명일지?
운명. 지금 운명이라고 했어요? 운명을 믿어요?
믿는다고 해야 도도한 거리 나한테 넘어올 것 같은데.
이봐요. 난 운명을 믿어요. 그러니까 당신은 내 운명 아니야.
어, 형! 여기. 어. 근데 여기 서린그룹 다녀요? 형, 내가 오늘 3번이나 만난 여잔데 나 이 여자한테 꽂혔다. 형이 내 여자 뺏어갔으니까 나도 형 여자 뺏어봐야겠네.
내겐 너무나 소중한 두 손을 마주 잡고 널 불러보.